안녕하십니까. 저는 퍼스트라이드의 프로듀서 조헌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얼마만큼 재밌게 보셨는지 한번 함성을 한번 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뒤에 들어오실 배우분들이 좀 힘을 얻어서 나와야 여러분들과 재밌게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재밌게 얼마나 보셨는지, 얼마나 재밌게 보셨는지 함성으로 답해주세요. 재밌게 보셨죠? 한 번 더! 네, 그러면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들어와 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남대중, 강하늘, 강영석, 강지영 배우님 모셨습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 감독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에 귀하신 분들 모시고 저희 시사회를 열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영화 보셨다시피 저희 퍼스트라이드 가족, 친구, 연인 누구와도 함께 봐도 깔깔 웃으면서 그렇게 볼 수 있는 영화니까요. 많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퍼스트라이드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최근 뉴스룸에 출연한 대한민국 영화계 위인 자랑 강하늘!
예, 뉴스룸은 홍보팀에서 나가라고 해서 그냥 나간 거고요. 네, 불러주신 건 아닙니다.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퍼스트라이드에서 정태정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뭐 잘생기셨어요. 안 보이지만. 네. <laughs> 아, 여러분 재밌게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영화 퍼스트 라이드에서 정말 완전 퍼스트한 관객분들은 아니시지만 그래도 정말 아직 개봉 전에 여러분들 특별히 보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친구분들이랑 오신 분들도 계시고 가족분들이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우리 영화가 우정에 관한 영화고 그러다 보니까 친구분들이랑 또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영화가 가볍다 보니까 가족끼리 전부 다 나와서 볼 수 있는 정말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해야 되겠죠? 네, 다들 나가시면서 SNS 키셔가지고요. 샵 퍼스트라이드, 샵 꿀잼, 샵 개꿀잼 이런 거에서 주변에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리 가득 메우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강영석!
자, 영석이! 지금 자고 있어가지고.
깜빡 졸았네. 안녕하세요. 개금봉 역할의 강영석입니다. 어떻게 입맛에는 좀 맞으셨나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금복이요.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이제 출발하니까요. 주변 분들에게 많은 소문 내주시고 재밌다고 억지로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 재미없었어도 재밌다고 말씀해 주시면 너무 고맙지만 안 그러셔도 됩니다. 아니 그러세요. 진짜 소문 많이 내주시고 와주셔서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 역을 맡은 강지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사실 아직 영화를 보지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먼저 보신 거예요. 재밌으셨어요? 재밌으셨어요? 어떠셨어요? 다행입니다. 네, 제가 친구들을 위험에 네? 최고 최고. 네, 제가 비록 친구들을 위험에 빠뜨릴 뻔했지만, 네, 그냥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네, 소문 많이 내주시고 또 한번 개봉하면 꼭 보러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그.
아, 네, 이것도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희 다 같이 단체 사진 한번 찍자고 또, 예, <laughs> 예, 또 안내해 주셔갖고 단체 사진 어떻게 찍으면 좋을까요? 네.
감독님이랑 배우분들이 퍼스트라이드 하면 관객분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자, 웨딩 사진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후레쉬를 켜주세요. 웨딩 사진 스타일로요. 네.
네, 한 번만 더 갈게요. 네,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의 퍼스트라이드를 응원해 주시러 와주신 관객분들께 너무 감사 인사 말씀드리고요. 밝은 리뷰 부탁드리고요. 밝은 리뷰만 부탁드리고 스포는 삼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러나겠습니다. 차렷 인사.